안녕하세요, 작은제비입니다. 오늘은 드랍 이벤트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인물들은 다들 알고 있지만 뉴비분들은 해보지 않은 이상 알 수가 없는 그런 정보고요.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드랍 이벤트는 제법 자주 있는 편입니다. 좀 있으면 또 설날이라고 또 송편 이벤트 할 거고요. 밥솥이 뜸들이기를 시작한다고 합니다. 저녁 먹기 전에 급히 찍는 거예요. 뉴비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드랍 아이템 확률이 어떻게 되나요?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십니다. 근데 확률이라는 게 따로 없고 쌀 20개당 드랍 아이템 하나가 떨어집니다. 예를 들어서 쌀이 10이 드는 시나리오를 돌면 50%의 확률로 드랍 아이템이 떨어집니다. 쌀 20을 소모해야 하는 시나리오는 한번 돌 때마다 하나씩 드랍 아이템이 떨어집니다. 100%의 확률입니다. 쌀 20이면 무조건 드랍 아이템이 하나 떨어져요. 쌀 20이 들어갔는데 드랍 아이템이 안 나온다? 그건 버그입니다. 가성비 좋은 시나리오를 돌고 싶다 하시면 21 시나리오에서 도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내가 필요한 전리품을 주는 곳을 도시면 좋겠죠. 선제의 부족이 필요해. 그럼 여기만 주구장창 도시면 되고요. 쌀 30이 드는 곳은 그럼 몇 개가 떨어지느냐? 하나는 무조건 확정으로 떨어지고 50%의 확률로 두 개가 떨어진다는 거죠. 쌀이 40 드는 곳은 두 개가 떨어지고 쌀이 50 드는 곳은 50%의 확률로 세 개가 떨어지고 기본적으로 두 개 이상 나오고. 오케이? 보통은 드랍 이벤트가 뜨면 여기에 100개짜리들이 뜹니다. 이벤트예요 진짜. 100개의 고귀한 영물의 알, 100만 금화, 승상의 청거서. 그냥 주긴 뭐하고 하니까 100개만 바꿔줄게, 그런 느낌이거든요. 이 3개는 웬만하면 다 받아가세요. 주덱이 초각이 안 되신 분들은 인장보다는 각성석을 먼저 받아가시면 되고요. 주덱이 다 초각 이상이고 한 개의 돌파를 이제 조금씩 하고 계신 분들은 각성석보다는 인장이 더 급하겠죠. 본인의 주덱 성장에 따라서 맞춰서 가져가시면 됩니다. 출석 보상으로도 원보를 좀 줘서 원보가 그렇게 급한 게 아니시면은 각성석이나 인장 중에서 받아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특연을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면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2000개부터가 여기가 지금 좀 문제가 있는데 구성 각성 장비 아이템이니까 뉴비들한테는 하등 쓸모가 없어요. <laughs> 뉴비들한테는 지금 5성 6성 장비도 급하기 때문에 절대 하지 마시라고. 이게 되게 나중 일이니까. 그 다음에 이건 절대 사지 마세요. 이거 고급스러운 장신구가 담겨있는 것 같습니다. 고급스러운 장신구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 다 들어있는 것 같대잖아. 본인들도. 설명이 이렇게 해놨어. 파란색 테두리에 빨강 배경이 최고의 장신구예요. 그럼 아까 거기서 뭐가 나오느냐? 여기서 파란색 장신구가 안 나오고 초록색 장신구가 나옵니다. 파란색도 확률이에요. 2000개 쎄 빠지게 모아가지고 딱 갔는데 초록색 장신구 두 개가 나오면 빡이 쳐요 안 쳐요? 파란색 장신구가 나온다는 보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절대 교환하지 마세요. 육성이 필요한 뉴비들이 2500개까지 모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성장하기도 바쁜데 각성석이나 이런 거 앞에 거 먹어야지. 육성 보장 장소 등록권 2장을 한다? 고인물들도 이 앞에 거를 더 받으면 더 받았지 이걸 받지는 않을걸요? 육성에서 뭐 S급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재료 장소 육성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저도 한창 모을 때 한 3000개, 4000개 그게 맥시멈인데 이걸 2500개로 바꾸면 이 앞에 이거 얘네를 못 먹는데 제 수준에서는 2000개의 대형 보패함 2개 정도는 좋습니다. 대형 보패함에서 신화 보패도 가끔 나오거든요. 제 정도 수준의 한계 돌파랑 초각이 섞여 있는 정도라면 열심히 돌리면 한 3, 4,000개는 나오거든요.
그러면 대형 보패함이랑 각성석, 고대 인장, 그리고 나머지 3개 정도. 제일 뒤에 있는 것들은 저보다 육성이 덜 되신 분들은 크게 필요 없다는 거. 끝.